차로 운전할까요?
아니, 그 차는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선생님, 저희 오늘 구리 다산 쪽하고요, 미사 쪽에서 우리 병원을 갖다 좀 알리는 어떤 데가 잘 돼 있는지 그거 한번 체크해 보려고 가고요. 맞습니다. 네.
근데 오늘 방문 지역 중에 제일 기대되는 곳이 어디예요?
전부 다 기대되는데요. 미사 쪽에 있는 광고물들이 이렇게 단발적으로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이렇게 시리얼로 있는 거라서 그게 실제로 보면 어떻게 보일까가 좀 궁금하긴 해요.
그럼 광고 위치 어떤 기준으로 정하신 거예요? 지금 세 곳 가잖아요.
광고 위치는 저희가 여기를 애초에 개원할 때 좀 이렇게 타겟팅했던 이 지역에가 조금 젊은 신혼부부들이 많이 살 것 같다. 그리고 새로 만들어진 신도시가 많이 있으니 좀 이렇게 밀집돼 있고 해서 그쪽에서 많이 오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지역들이 있는데, 그게 보통 미사 하남하고 구리, 다산, 남양주 이쪽이었거든요. 별내 쪽이었었는데 그쪽에서 좀 더 많은 환자분들이 오셨으면 좋겠다는 어떤 기대를 갖다 갖고서는 그쪽에 좀 더 저희를 알리기 위한 방법을 고민하다가 선택했던 광고 방법이었어요.
거기 신혼부부들도 많이 계시고 신도시다 보니까.
맞아요. 맞아요. 예, 누가 떼가지 않았는지 확인하러 가는 거예요.
원장님, 저희 다산 별내 미사 가는데 어떤 순서로 가요?
네.
어디 먼저 가요?
첫 번째는 별내를 먼저 갈 거고요. 두 번째가 다산, 그리고 마지막이 미사역입니다.
제일 먼 곳부터 가까운 순서대로.
맞습니다. 제일 북쪽에 있고 가장 거리가 먼 별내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기둥의 사면을 갖다가 각각 다른 이미지를 심는 것 방식인데요. 예전에 헌영아 사랑해 라고 하는 그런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광고가 한번 센세이션을 일으킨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착안해서 부부가 임신이 왜 안 되지? 이후에 이제 대화를 통해서 찾아가는 과정을 갖다가 사면으로 해서 보여주는 방식으로 표현을 해봤어요.
저희 병원이 간접적으로 노출되게
그쵸, 예, 맞습니다.
원장님의 아이디어였죠.
우리 모두의 아이디어였죠.
네, 원장님이 맨 처음에 말씀하셨잖아요.
네.
아이디어 뱅크.
주차장 왠지 여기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닌가?
저 개인적으로는 참신한 광고긴 한데 이게 바쁘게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찬찬히 보기에는 쉽지 않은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근데 위치는 좋네. 딱 중앙에서 보이는 데라서.
근데 이게 요 문구를 보고 궁금해서 이렇게 돌아봐야 되겠다는 느낌을 많이 드는 것 같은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컨셉은 되게 좋았는데.
자기 이렇게 한번 쭉 둘러볼게요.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좀 괜찮은데요?
아니, 나도 나쁘진 않은데 이게 환자분들이 왔을 때 여기를 둘러보고 갈.
네. 근데 어차피 저는 약간 너무 뻔하면 오히려 더 스치고 지나간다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딱 하다가 딱 보이면 이거 뭐야? 그래서 호기심을 느낀 사람이면 한번 둘러볼 것 같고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런 류의 이런 걸 되게 재밌어 하니까, 그러니까 또 되게 광고 티나는 그런 거보다 약간 광고 아닌 광고 같은 거, 저런 거는 딱 보면은 약간 되게 많이 보이는 것 중에 하나니까.
뻔하긴 하지.
제가 봤을 때는 어땠어요? 이렇게 보면은 지금 하는 방식이 너무 좀 광고 효과가 떨어질 것 같아요?
정리하면 확실하게 맞아요, 틀려요라고 말씀드리기 어려운 게 장단점이 있는 거죠. 시선은 끌 것 같은데 보고 끝나냐, 아니면 사람들이 쭉 둘러보냐, 그건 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이 뭐예요? 결론을 얘기해야지. 이런 다양성 의견이 있을 수 있지만 당신 생각엔 어떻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죠.
저는 개인적으로 저런 문구도 좋은데 저는 미사 에스컬레이터처럼 스토리라인 만들어서 진행한 게 좀 더 마음에 들었거든요.
중요한 거는 여기 가까운데 난임병원이 있다는 거, 그리고 규모가 있다는 거, 신뢰 줄 수 있는 병원이라는 그런 이미지, 그 정도면 되지 않겠어?
그 원장님도 한 면을 딱 봤을 때는 우리 병원을 알 수가 없다라는 거 하는 거잖아요.
그게 틀린 건 아니지만 일반 사람들이 보기에는.
저희 그거 과정이 우리 아이 첫 걸음, 우리 아이 첫 움직임, 우리 아이 첫 심장 소리, 우리의 첫 시험관 여정.
듣고 보니까 되게 감성적으로 <laughs> 결정을 했는데.
저는 지금 보러 가는 것이 제일 기대돼요.
그래, 알았어.
지금 선생님들하고 어디 잠깐 들렸다 가야 돼서.
음.
이게 자기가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laughs> 세상에서 제일 이쁜.
진짜?
큰아들이에요?
아니요, 딸.
딸내미.
맞아.
근데 이걸 다 바꿀 줄 아네?
그렇게 해가지고 전부 다 자기 사진 넣어놓고.
그래, 딸내미 키우는 재미가 이건 것 같아.
그러니까.
근데 딸이 더 좋으세요?
키워보니까 딸이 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키우는 재미는 딸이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아들은 너무 무뚝뚝해서 <laughs> 들어가도 별 관심도 없고 게임만 하고 있고, 딸은 딱 들어가면은 딱 리액션이 딱딱 있으니까 너무 재미가 있더라고요.
아들이 나 있어.
여기 전화번호나 이런 건 없네요.
그러게요.
저희가 1번 출구 한 군데만 한 거죠?
네.
생각보다는 사이즈가 작은 것 같아요.
나는 이게 더 길 줄 알았거든, 사실.
그러니까 예, 훨씬 크고 높고 막 그런 줄 알았는데 너무 붙어 있고, 그죠?
필름 같은 느낌은 못 주네, 저게. 조금 더 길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고.
이 사이즈가 아마 정해져 있었을 거예요. 길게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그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내려오는 것보다 올라가면서 보는 시선이 더 낫겠는데요.
예. 근데 냉정하게는 이렇게 내려올 때는 잘 안 보이고 여기서 훨씬 잘 보이긴 해서 이런 순서로 갔으면 조금 더 이뻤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어쨌든 관심 가지면은 이쪽부터 시작인가 보다 하면서 여기서 올라오면서도 이렇게 볼 거예요, 아마.
저 둘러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막상 와서 보니까는 병원 안에서의 느낌보다는 약간 다르긴 해요. 다르긴 하고, 미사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사이즈가 좀 작고 거리감이 너무 조금 이렇게 가까웠다? 이제 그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박 원장님은요?
저는 이제 기존 광고에서 볼 수 없는 새로운 컨셉으로 잘 한 것 같은데, 좀 디테일하게 수정이 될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미리 한번 와봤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해요. 그죠?
오늘이라도 와봤으니까 뭐.